저렇게 탈피를 하고 있어. 너무 귀여워. 너무 귀여워. 어떡해. 어, 본다. 어, 너무 귀여워. 미쳤나봐. 너무 귀여워. 오오오. 왜 근데 거기다가 문지르고 있어. 유목 넣어줬는데. 진짜 환장하겠네. 너도 환장하겠지? 초점도 환장한 쪽으로 가, 유목 쪽으로. 미끄러운가 봐, 이제. 탈피 껍데기 때문에. 유목을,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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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, 그, 어, 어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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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어머. 원래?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<laughs> 어, 백발이 되셨네요. 힘내. 귀여워. 잘 좀 해봐. 화이팅!